여기는 맥주 파는 곳인데 저 사장님한테 혼나요.
어디 가요 저희?
몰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팅아 짖어봐. 그런 거 못해요 사실. 이건 오리입니다.
실패!
팅이 얼굴. 팅이 뿌이. <laughs> 아니 나 할 수 있어요. 잠시만. 너 다시 해봐.
우리 애 잘해요. 근데 전북이 요즘 잘해요. 무 다음에 승이에요. 3대 0으로 이겼어요. 엊그제 경기. 아 근데 인천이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아 그래요? 몇 연패예요?
제가 본 것만 해도 최근에 3연패, 2연패? 2연패. 오늘 그건 있어요. 오늘 인천 이기면 전북이 8위거든요. 인천 10위인데 인천 오늘 이기면 7위 가요. 전북이 더 떨어지고.
헐. 근데 인천이 이길 것 같나요? <laughs>
하하. 김상식 감독이 5월 4일에 자진 사퇴했어요. 그래서 김두현 수석 코치가 감독 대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김상식이 아웃되고 나서 이후에 전북 성적이 좋다. <laughs> 근데 인천은 패패라서 지금 분위기 너무 안 좋고.
아.
아, 근데 인천이 전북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면 7위로 가는데. 우리 이거 몇 대면 그거 할래요?
아.
다음날 커피 사기.
어?
월요일 커피 사기.
아 그래요? 갑자기 막 근데 16대 1 이러면
<laughs> 아예, 에이, 16 정도는.
에이, 진짜.
그러면 여기 오늘 뻔막 버스 불타요.
너무 테러 일어나, 테러.
아 재밌다 재밌다.
<laughs> 테러 일어나요, 진짜. 그래서 몇 대면 예상하세요?
전 전문가들의 의견을 먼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축구 PD님, 서울동 마운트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축 전문가님. <laughs>
전 그래도 오늘 인천 유니폼 입고 왔기 때문에 오늘 인천 팬의 입장으로서 2대1 인천 승리 보겠습니다.
오, 2대1.
내일 나도 2대1 생각했는데.
골 좀 많이 넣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2대1 전북 우승, 아, 승리.
오, 우승? 우승 예민합니다.
이렇게 전북 승리로 2대1. 아 이게 맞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승패도 승패인데 제발 한 골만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인천이. 그냥 피디님을 그래도 축구 처음 데리고 왔는데 축구 재미를 좀 알려주고 싶은데 그게 벌써부터 걱정된다.
아 점수는요?
한 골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3대1.
3대1 전북이.
전북이 이길 것 같아요.
과연.
찍고 있죠, 이미.
누가 인류 이거 너무 높다고 그러던데. <laughs> 진짜 높아.
아, 진짜 높긴 높아요.
할 수 있다 인천?
<laughs> 왜?
아자 아자.
저희도 UT 하나 그리죠.
UT를 그리시거나 UT 응원하는 메시지 적어주시면 돼요. <laughs>
아, 눈이 센터에 과감하게 그리네?
좋아요, 좋아요. 크게 크게 그려주세요.
아니, 둘이 크기 봐.
들이 양팀 다 찾아주었고요. 만큼 오늘 좋은 경기.
이거 그거잖아요. 그 외국에서 유행하는 거. 핑퐁펜? 뭔가 야구랑 차이점이 여기는
네. 이런 거 많이 말해주세요. 차이점.
여기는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훨씬? 뭔가 가족 단위로 오는 사람들이 많은 느낌?
안녕하세요. 이거 한.
안녕하세요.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어렵다.
아, 기회 두 번이에요.
아, 두 번이에요?
오.
오.
가까이 던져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아, 억울해.
나이스.
네, 이러면 성공이에요.
아,
킹 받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커피스.
혹시 야구 팬은 <laughs> 안 되나요?
왜 야구? 아니, 왜 그래?
<laughs>
아, 내가 안 되는 거지만 괜히 야구 탓하기.
이거 성공하면 되죠. 이걸로 만회해요.
UT를 넘겨라.
UT를 넘겨라.
이번엔 야구 투수.
이거는 근데 약간
자존심을 보여줘. 아! 오!
오, 아,
아.
오!
예.
아, 까비.
아.
별로 깝이 아니었는데? 와.
아.
또하다. 또하다, 인천.
아, 저기 복권 상품 저기 있네요.
아, 상품이요? 상품 봅시다.
1, 2, 3, 4. 1등 유니폼이래요.
우와, 1등 유니폼이래요.
해야겠다, 해야겠다.
1등 나오나?
1등 나오겠니?
아니, 왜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부정이었다. 아, 5등인데?
오, 5등!
저 6등이요.
아, 5등이 꼴등이 아니었어요?
와우 포카고요.
네.
그리고 6등이 아, 감사합니다.
아.
오, 포카.
5등이 꼴등이 아니었다는 게 놀랐습니다.
지금 꼴등 옆에서.
<laughs> 이게 뭔데요? 어? 아, 5등.
5등.
아, 운이 너무 없으시네. 아, 받아오셨다.
Hey hey.
<laughs> 피디님, 피디님.
Hey hey. 어디 가세요?
언제까지 못 알아차리나 보고 있었어.
오늘 UT 그 자체.
유티 닭튀김.
유니폼 설명 좀 해주시지. 사인 받을 유니폼 따로 있으신데.
아, 저는 김성주 선수의 아마 19시즌 인천 유나이티드 유니폼.
오늘 사인 생각보다 많이 받았다.
언제 받으셨어요?
저번에 이제 스티님하고 같이
네, 와, 저 줄인데? 큰일 났다. 끼지 말까요?
그러게요. 이렇게 줄 아니에요?
맞아, 이렇게 해요.
쓰지 말까요?
네.
살짝 박필인데?
저 계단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만 보러 가시죠. 저기 들어가는 건 돼요. 사러 가는 사람 있어서 하이네켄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들어가는데요?
저기서 이렇게 사인해요.
아.
여기서 하이네켄 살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여기서 기다렸었는데.
아, 진짜요? 이게 훨씬 나아 보이긴 하는데. 선수 아니에요?
김윤성, 민성준이네? 너 알바 여름 선수네? 제 최애 선수인데.
진짜요?
인천에서.
여름 선수 사인 받고 싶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맥주 파는 곳인데.
아, 아니에요.
아, 저 사장님한테 혼나요.
나초 선수, 나초.
아, 진짜요? 그럼 됐어요. <laughs> 이거 한번 잡아주세요. 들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여기서 진짜 착하시죠?
자랑하신다고. 그러니까요.
오.
응.
와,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타임?
아까 뭐 시오타임 뭐 말씀하시던데?
두 장씩 두 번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뒷모습, 뒷모습.
나이스. 오, 김보성. 이거 카드도 뽑아요. 대표님 카드. 과연 피디님. 오, 김동원이다. 오.
김동원.
오. 이쁜데?
생각해 좋은 친구 BGF 스튜디오 EU.
아, 이거 만들어 볼까요?
40 이상 인천 전반전 킥오프!
아, 너무
잘한다.
양옆으로
슈팅 이태훈!
이태희. 이태희. 이태희.
헬스장이래요.
이태희.
슈팅 이태훈!
지렸는데 방금. 아니, 이거 다시 보여주게.
슈팅 이태훈!
와. 잘 막았다. 잘하네. 아까가 더 지렸었어요. 진짜 손가락으로 막았어.
아, 근데 여기서 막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뒤에 상대팀 팬들이 있어서.
아, 그러면 뒤에서 씨발.
우리 인천팬 더 큰
아, 역도부.
아,
진짜 너무 좋아.
오늘 공식 관중 15,738명, 시즌 최다 관중에 여러분의 뜨거운 박음의 열정, 승리를 위해 인천 승리 함성 발사!
아니, 그럼 이기라고. 줘! 줘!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수민아, 올려! 올려! 아, 재밌다! 재밌다!
오! 와, 나이스! 와, 골키퍼. 오, 나이스. 아니, 동윤아! 네가 찼어야지. 이거 맞아야지.
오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냥 소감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먼저 할게요. 저는 축구 경기가 처음이었는데, 근데 너무 서라운드로 여기서 이렇게 때려가지고, 근데
네, 맞죠.
이제 해주세요.
저는 극 I여가지고 되게 시끄러운 공간을 싫어하는데, 내가 왜 스포츠를 싫어했었는지 알 것 같아요. 전 이런 게 너무 싫었어요. 너무 시끄러운 거. <laughs>
아, 근데 야구장도 시끄럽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야구는 처음 좋아했을 때 코로나여가지고 되게 조용했어서 그래도 입덕을 잘했나? 죄송합니다.
코로나가 잘못했네.
이거 잘라주시고요. 오늘 축구를 처음 봤는데 원정팀이랑 홈팀이랑 되게 싸우는 모습을 보고 신기하고 감명 깊었고, 그 감독 나가 하는 게 약간 야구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죠.
처음 축구를 이제 모시고 왔는데 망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좀 인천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경기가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막 재미없진 않았는데 재미있진 않았다.
근데 전 노잼이었어요.
모르겠어요. 노잼일 수밖에.
그렇죠. 성공적인 경기 관람은 아니었다. 덕후더비는 그냥 경기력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직관이 너무 그니까.
아니면 뭐 마지막 싸움으로 좀 어그로를 <laughs> 끌어야 되거나.
아, 근데 저도 진짜 근데 이거 촬영을 떠나서 그냥 진짜 걱정돼요.
아, 네네. 아, 네네.
피디님이 이제 축구를 보려고 할까?
그래도 뭔가 생각보다는 되게 열기가 재밌었어요.
음.
야구는 근데 뭔가 남의 팀 경기는 진짜 재미없는 것 같아요.
와서 뭐 어떻게
왜냐면 우리 팀을 좀 보게 되는 팀이 있어서 그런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야구 너무 많이 가서 이제 축구 한 번 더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팀은 어떤 팀?
누구, 근데 개인적으로 어떤 팀 보고 싶으세요?
팀 어디 있는지도 몰라가지고.
지역 아무 때나 말해보세요.
네.
근데 진짜 피디님 말처럼 야구랑 같이 볼 수 있는 팀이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수원도 축구팀 두 개나 있는데.
근데 그래가지고.
그러면 다음은 대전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 스케일 커진다, 이제.